오늘 한 남성 사주 가져와 봤는데요.
네.
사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람도 연예계에 종사하는 사람이에요?
네, 맞습니다.
음... 어릴 때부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도 끼가 되게 다분했고 어릴 때 되게 큰 인기를 얻었다라고 하는데, 근데 이 사람 뭐 업종을 바꿨다든지 뭐 이렇게 분야를 바꿨다든지 뭔가를 바꿨어요?
아니요, 그냥 하나를 고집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조금은 같은 계열이기는 한데 뭔가 이렇게 조금은 변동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변동을 하면서 조금 주춤하지 않나라는 말도 나와요. 변동이 있기 전이 더 본인한테는 전성기였고 본인한테는 사실은 그게 조금은 더 맞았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오랫동안 유지한다고는 사실은 안 보여요. 그리고 나는 또 지금 이 상황에서 또 한 번 뭔가를 또 변동할 수 있는 변동수가 있다고 보이거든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어느 정도의 입지가 있고 위치에 있는 사람인 걸로 보이는데 자꾸 본인이 한 선택, 본인의 그런 판단으로 있어서 그 위치에서 자꾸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내려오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러다가는 결국에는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완전히 접을 수도 있을 걸로 또 저는 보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좀 의외인 곳에서 이 사람이 알게 모르게 또 다른 재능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도 저는 보여집니다.
이 사람이 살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다. 배신 아닌 배신을 당한다라고 하거든요.
네.
본인한테 있어서 되게 가까운 친인척이 될 수도 있고 본인이랑 이렇게 되게 가까이 지내는 뭐 지인분이 될 수도 있고 그러한 분들로부터 본인이 조금 상처를 받고 금전적으로도 조금은 손해를 볼 수도 있다.
음.
이렇게 보여요.
주변 사람 좀 조심해야겠네요.
조금 음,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손해 아닌 손해를 좀 크게 볼 수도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사람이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걸로 보여요.
이분 사주 같은 경우에는 가수 이찬원 씨 사주거든요.
음...
미스터 트롯 원에서 큰 활약을 보여줬던 이, 맞아요.
진또배기.
근데 방금 공수가 조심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
앞으로 살면서 이 부분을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일까요?
금전적으로 손해를 자꾸 보고 있어요.
음,
그리고 자꾸 이 사람 주변에 사람들이 자꾸 정리되고 있는 형국으로 보여요.
예를 들어 어떻게 정리가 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내 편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알고 보니까 본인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고 나와 좀 결이 안 맞는 사람이고 이러면서 이제 본인이 그 사람을 차단하는 그것도 있고 그 사람들이 본인을 어, 얜 나랑 결이 안 맞아 이러면서 차단하는 그것도 있고 그러면서 자꾸 백 명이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은 뭐 오십 명이 됐고 오십 명 있었던 사람이 삼십 명이 되고 그러는 형국으로 보여요.
음,
근데 그런 걸로 있어서 이 사람은 뭐 크게 슬픔에 빠지거나 그러는 사람은 아닌데 진짜 많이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한테 배신 아닌 배신을 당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조금 상실감이 클 수도 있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넹.